안녕하세요. 모든 자동차의 꿈, 꽃, 광택입니다. 바로 여러분들이 이제 광택을 내려고 하면 초보 수준에서는 좀 어려울 겁니다. 근데 이제 광택은 이제 뭐 무조건 기계 돌리면 광택이 나는 게 아니라 광택 요령이 있는 거예요. 일단은 패드면이 전체적으로 이제 이 표면에 이게 세워도 안 되고 눕혀도 안 되고 그냥 반듯하게 일자로 딱 붙여 가지고 그 광택을 내야 광이 잘 올라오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은 제가 광택을 한번 내보도록 할 테니까 혹시 배우고 싶은 분들은 이 자료를 보고 좀 한번 배우시면 돼요.
이 키도 안 보지. 그거 큰 날라서.
자, 이때 주의할 점은 약을 너무 많이 묻혀도 안 됩니다. 이거는 그 약이 이제 처음 조금만 묻혀가지고 약이 다 따라가지고 몇 번씩 돌아갈 때까지